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어, 아주 부드러운 생크림을 만들 건, 아니, 휘핑크림이라고 해야겠죠? 네, 휘핑크림을 만들 건데요. 어, 아주 아주 부드럽고 향기도 납니다. 어, 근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아주 세 가, 아, 작은 세 가, 아니, 네 가지 준비물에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는 숟가락, 두 번째는 이런 거 섞을 판, 두, 아, 세 번째는 목공풀, 두 번째는 핸드, 핸드로션입니다. 핸드크림. 저는 이 핸드크림이 촉촉한, 뭐? 촉촉한 체리블라썸 핸드로션이거든요. 네, 이걸 이제 사용할 거고, 네, 이제 이 네 개만 있으면은 아주 촉촉한 핸, 네, 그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핸드크림이 좀 아깝기도 하니까 한 이 정도만 짜주시고요. 다음에 목공풀도 옆에다가 아까 핸드로션 한 것보다는 조금 더 적게 짜주세요. 네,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이제 섞어, 아니, 그, 어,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럼 핸드크림 때문에 향기도 나고 좋아요. 제가 핸드크림을 그 여기 미니어처에 사용하게 될 줄은 저도 진짜 꿈에도 몰랐거든요. 네, 근데 이게 마르면은 목공풀도 있으니까 좀 투명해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제 하얀색 물감을 넣을 겁니다. 하얀, 아니면은 생크림, 아니 휘핑크림인데 하얀색 휘핑크림으로 하지 않고 다른, 어, 그러니까 맛이 있는 휘핑크림으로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저는 딸기 휘핑크림으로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끝에다가 짜주고 이제 딸기로 만들 겁니다. 상큼한 딸기. 근데 제 영상이요, 혹시 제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제 영상은 무조건, 어, 한번 시청을 하신 후에 만들으셔야 합니다. 시청과 동시에 만드시면 좀 큰일 날 것 같아요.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니까. 하하. 저도 확신은 잘 못하는데. 야. 근데 오늘은 쉬운 거니까 그렇게 큰 실수를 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딸기 휘핑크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전 이걸 했으니 어디다 써먹어야 되겠죠? 어디다 써먹을까?
음, 음, 제가 지난번에 만든 여기에다가 써먹겠습니다. 한 조각 먹은 것도 표현했어요. 근데 이 위에 이걸 발랐는데 좀 아까워서 그냥 옆면에다 바르려고요. 무조건 이런 걸 만들면 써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만들기만 하면 뭐예요. 근데 제 닉네임은 그냥 여기 그냥 평상시 닉네임은 공개를 좀 했는데 그냥 친구들한테 그냥 알려줬는데 좀 알려주긴 알려줬죠. 그런데 몇몇 아이들한테는 알려줬어요. 그냥 닉네임은. 근데 제 그 유튜브 닉네임은 아직 아무에게도 공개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곧 바꿀 거기 때문에 아직은 친구들이 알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어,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향기도 나게 휘핑크림 만드는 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분 딱 돼서 멈출게요.